수령 건과 대련하여 승리하라.
마지막 시험이 끝나버렸네.
다 걸고 한판 하자.
저희만 쓰러뜨리면
어떠냐? 너 따위가 힘이, 힘이 넘쳐 흐르는구나.
저 멍청한!
이게 바로 가디언의 비파. 돌아올 대사부 호동을 기대하라고! <laughs>
네 덕분에 나도 에니치의 가디언을 구경하겠는걸. 자, 가자고. <laughs> 군주님께 큰 선물을 바칠 수 있겠어.
<clears throat> 사라진 악마와 호동공자는 거울 계곡으로 향했을 겁니다. 대사부의식은 거기서 시작되죠. 거울 계곡에서 제를 올리면 가디언 계곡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.